안녕하세요. 행운선입니다. 오늘 영상은 간이사업자 세금 관련 참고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셨거나 사업을 준비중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간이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고 그 다음에 매출이 일어났고 매입 자료가 한 개도 없어서 부가세도 걱정이 되고 종합소득세도 걱정이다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큰 틀 안에서 대충 부가세가 얼마 정도 나올까, 종합소득세가 얼마 정도 나올까, 이렇게 대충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은 연초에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데요. 그 이유는 세금 납부 기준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그 매출을 신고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신규 연도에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그 근거는 신규 연도에는 세금 혜택이 큽니다. 어떠한 세금 혜택이 큰지는 이제 뒤로 가서 종합소득세 때 한번 살펴볼 거예요. 이 세금 혜택이 크다라는 말은 종합소득세에 대한 혜택이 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매출을 최대한 많이 내도 신규 연도에는 세금이 아주 적게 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 이거는 단 한 번의 기회밖에 없어요. 신규한 연도에만 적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연초에 시작하는 게 유리합니다. 일월, 이월에 시작해서 십이월까지의 매출을, 어, 낸 거를 한 번, 딱 한 번 세금을 적게 낼 수 있게끔 해줘요. 나라에서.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연말에 뭐 십이월이나 아니면 시월, 십일월에 사업을 시작해서 매출을 조금밖에 못 냈다라고 한다면 세금 혜택을 정말 조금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큰 기회를 잡으시려면 충분히 사업을 기획하신 다음에 연초에 사업을 시작하시고 매출을 많이 내시면 세금 혜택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어떻게 많이 볼 수 있는지 뒤로 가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이사업자, 간이사업자 부가세 먼저 설명을 할 거예요. 이천십구 년 일월 신고분부터, 신고분부터는 연 매출 삼천만 원 미만일 경우 삼천만 원이 안 돼야 됩니다. 부가세 납부 면제가 됩니다. 납부 면제라는 거는 부가세가 영 원이라는 거예요. 내가 십구 년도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출이, 연 매출이, 연간 매출이 삼천만 원이 안 됐어 라고 한다면 부가세는 빵원입니다.
하지만 부가세 신고는 하셔야 돼요. 신고하셔야 되고 홈택스 들어가서 꼭 신고하셔야 됩니다. 요 기준으로 잡을 거예요. 간이사업자가 만약에 그러면은 삼천만 원 이상 매출이 나왔어. 간이사업자 유지하시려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셔야 되잖아요. 그럼 삼천만 원에서 사천팔백만 원 요 사이에 되시는 간이사업자 분들에 대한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사천팔백만 원 미만의 그런 뭐 사천칠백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왔어 라고 하면 부가세는 어차피 조금 내요. 간이사업자의 부과율은 적습니다. 적기 때문에 요거는 부담이 크게 없어요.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시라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여기까지만 자세한 계산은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걱정이 되시는 게 또 종합소득세가 되는데, 종합소득세를 계산하는 기준점도 지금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 미만이었을 때를 가정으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올해 오월 달에 신고한 자료인데요. 요거는 아시는 분의 자료고요. 요거 이제 십팔 년도 사월에 이분이 신규 사업자를 내셨어요. 신규 사업자를 내셔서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출이 얼마셨냐면 팔천팔백만 원 정도 수입이, 이게 매출이 나신 거예요. 이건 매출 금액이고요. 근데 팔천팔백만 원이고 이분은 일반 사업자긴 하신데 이분은 세금을 안 내셨어요. 종합소득세가 빵원 나왔어요. 첫 해, 이분이 지금 십팔 년도 첫 해에 그 큰 혜택이 있다고 했잖아요. 팔천팔백만 원 매출이 났는데도 이분은 종합소득세 영 원. 부가세는 분명히 내셨습니다. 일반 사업자이기 때문에 부가세 내셨는데 영 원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제 간이사업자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간이사업자 사천칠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났다. 첫 해다. 그러시면 종합소득세는 얼마일 것 같아요? 이분도 영 원. 사천칠백만 원 간이사업자. 만약에 매출이 삼천만 원이야 라고, 삼천만 원이 안 돼 라고 하시면 부가세도 영 원. 그리고 종합소득세도 영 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삼천만 원 이상 나왔어. 사천칠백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왔어 라고 하신다면 부가세는 조금 내십니다. 부과율이 일반보다는 낮아요. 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내실 수 있어요. 조금 내실 수, 부가세는 조금 내실 수 있지만 종합소득세는 영 원. 첫 해는 부담 없이 사천칠백만 원까지 매출을 하셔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준비해 볼 수 있고요. 용어 정리 한번 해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기준 경비율이 있고 단순 경비율이, 경비율이 있어요. 지금 제가 요 준비하는 영상은 간이사업자이시고 또 십구 년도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신 분에 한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그 십팔 년에 내신 분들은 달라져요. 지금 저는 사업자 등록을 내고 첫 해를, 첫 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잘 구별하셔서 들, 들으셔야 됩니다. 기준경비율이라는 게 뭐냐면 이 매출 금액에 나라에서 구 퍼센트 정도를 그냥 비용으로 인정해 줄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매입 자료가 영 원이야. 내가 매입을 거래처에서 매입 자료를 안 줘. 빵원이야. 라고 해도 나라에서는 구 퍼센트 비용을 인정해 준다 라고 하는 거고요. 단순 경비율이라는 것은 뭐냐면 나라에서, 어, 비율, 어, 비용을 구십 퍼센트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구십 퍼센트를 인정해 준대요. 그러면은 팔천팔백만 원에 대해, 팔천팔백만 원 매출에 대해서 구십 퍼센트를 내가 비용으로 쓴 것으로 다 인정을 해준다는 뜻이에요. 열 배 차이가 나죠. 열 배 차이. 요것만 용어 정리만 간단하게 하시고요. 제가 이제 다음 영, 다음 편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두 번째로 아셔야 되는 거는 아까 전에 저희가 이게 단순 경비율하고 기준 경비율을 좀 전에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게 기준이 있어요. 신규 사업자, 신규 사업자 삼억 미만일 경우, 삼억이 안 될 경우에는 단순 경비율로 구십 퍼센트 비용을 인정해 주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이제, 아, 만약에는 아니고 이제 신규 사업자만 일단 설명을 들어갈게요. 왜냐면 다음 영상에 따로 준비를 해드릴게요. 기존 기-, 계속 사업자 같은 경우는 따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게 너무 헷갈려서. 신규 사업자이시고 간이사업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삼억 미만까지. 그러면 최대한 부가세를 십 퍼센트를 낸다고 쳐도 저 같으면은 한 이억 팔천까지 이렇게 매출을 내면 수익이 극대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제일 큰 메리트입니다. 종합소득세를 비용을 구십 퍼센트까지 인정해주는 게 지금 신규 사업자예요. 요거를 뒤에 가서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좀 다시 드려볼게요. 그 영, 용어 정리만, 용어 정리만 조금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종합소득세 세율표인데요. 이게 과세표준을 저희가 구할 거예요. 과세표준에 대해서 천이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육 퍼센트의 세금을 내고요. 천이백만 원 초과 사천육백만 원 이하일 때는 십오 퍼센트의 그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누진 공제를 백팔만 원을 받습니다. 요거는 기본이니까 그냥 알고 계시면 되고요. 요거를 토대로 해서 종합소득세를 구해볼 거예요. 저한테 문의 주셨던 분이 계세요. 매출이 한 이천만, 이천백만 원 정도라고 하셨는데 이천백만 원이라고 치고요. 마진율, 가지고 가시는 그 수익률이 십 퍼센트 나신대요. 그러면 연매출로 따지면 이분은 지금 이백십만 원 버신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연매출이 저희 이거는 연간 매출로 갈게요. 연간 매출로 가겠습니다. 연간 매출 간이사업자 사천칠백만 원에 제가 사천칠백만 원어치 팔았어. 마진율이 십 퍼센트야 라고 하시면 저는 일 년 동안 사백칠십만 원 번 거예요. 마진율 높이셔야 돼요. 마진율 이십 퍼센트까지 끌, 끌어올리시면 구백사십만 원 번 거예요. 마진율 계산 잘 하셔야 됩니다. 사업을 열심히 정말 일 년 동안 너무너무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세금 내고 뭐하고 뭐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진짜 내 돈 더 들어가는 경우가 마진율 계산 정말 잘못하셔서 그래요. 수수료 제하고 뭐 경비 제하고 다 이것저것 다 제하고 나한테 순수 마진율이 얼마를 떨어질 건지를 한번 매출로 수익률 계산하셔서, 어, 짜셔야 됩니다. 일단 저희가 간이사업자이기 때문에 사천팔백만 원이 안 돼야 되니까 사천칠백만 원의 연매출로 잡을게요. 사천칠백만 원 연매출로 잡는데 내가 마진율이 십 퍼센트야. 그럼 저 일 년 동안 사백칠십만 원 번 거예요. 사천칠백만 원 연매출에 이십 퍼센트 마진을 봤어요. 그러면 저 구백사십만 원, 일 년에 구백사십만 원 번 거예요. 이랬을 때 여기에서 세금을 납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세금 계산 잘못하시면 어떻게 돼요? 제가 번 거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내실 수 있는 게 이런 구조에서 나오는 겁니다. 일단은 마진, 마진 이익을 구해놓고 그 다음에 제가 종합소득세를 계산을 할 거예요. 먼저 제가 비용을 먼저 구해볼게요. 이게 나오는 게 어떤 거냐면 요게 그 청구서 날라온 거 있죠. 그 안내문. 안내문 날라온 거 그대로 제가 쓴 거예요. 수입금액, 이거 매출이고요. 수입금액 수익금액에 대한 거 요거 매출이고요. 그 다음에 기준경비율로 했을 때는 구 퍼센트 잡은 거고 단순경비율로 잡았을 때는 구십 퍼센트 잡은 거예요. 요렇게 잡고 그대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천칠백만 원, 제 연 매출이 사천칠백만 원이에요. 사천칠백만 원이고 기준경비율로 하시면 구 퍼센트 비용 인정해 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인정할 수 있는 비용은 사백이십삼만 원. 단순 경비율로 계산하시면 구십 퍼센트를 비용으로 인정해 줍니다. 그랬을 때 비용은 사천이백삼십만 원. 소득금액이 나오는데 소득금액은 매출 빼기 비용 하시면 소득금액이 나와요. 이거는 매입 세금계산서 한 개도 안 받으셔도 인정받는 기준경비율이고 단순경비율이에요. 매입 세금계산서 비용 전혀 처리, 자료 없으셔도 돼요. 없으셔도 사천칠백만 원까지는 세금 빵원 나와요. 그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소득금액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에서 비용을 빼면 기준 경비율로 따지면 사천이백칠십칠만 원이 소득으로 잡히고요. 그럼 세금을 많이 내겠죠? 저희는 첫 해이기 때문에 단순 경비율로 계산이 됩니다. 단순 경비율로 계산이 됐을 경우에는 사천칠백만 원 매출 비용을 사천이백삼십만 원까지 비용으로 인정해줘요. 그러면 저의 소득금액은 사백칠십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서 소득공제라는 걸 해줘요. 소득공제에 해당되는 거는 본인공제, 배우자 공제, 국민연금 등등등 있어요. 그것들을 공제해줍니다. 저는 최소의 공제, 본인 공제 백오십만 원만 넣어서 진행을 해볼게요. 요건 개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소득 금액에서 소득 공제를 빼주시면 과세 표준이 나와요. 아까 전에 세율 하려면 과표 구하셔야 됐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세 표준 구하는 공식이에요. 소득 금액에서 소득 공제를 빼시면 과표가 기준경비율로 따지시면 사천백이십칠만 원이 되고 단순 경비율로 따지시면 삼백이십만 원이 과세 표준으로 잡혀요. 이게 기준경비율로 갔을 경우, 기준경비율로 갔을 때는 세율이 십오 퍼센트가 나와요. 왜냐하면 과표가 천이백만 원이 넘었을 때는 세율이 십오 퍼센트 잡히고요. 누진공제 백팔만 원 받아줍니다. 단순 경비율로 했을 때는 어, 세율이 육 퍼센트고요. 천이백만 원 이하기 때문에 세율이 육 퍼센트고 기, 어, 누진공제는 없어요.
그러면 과세 표준에다가 요, 이거 산출세액 구해볼게요. 이거는 과세 표준에다가 곱하기 세율 빼기 누진공제 해주시면 산출세액이 나오는데요. 이것도 똑같이 적용해 주시면 이게 이제 기준경비율로 가시면 산출세액이 오백십일만 원 정도 나오고 단순 경비율로 가면 십구만 이천 원으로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또 세액공제를 또 해줘요. 세액공제는 또 어떤 게 있냐면 퇴직연금이나 표준세액공제 등등등 해가지고 또 세액공제 받는 게 있어요. 이것도 개별로 또 틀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오십만 원 정도만 세액공제로 잡아볼게요. 세액공제 오십만 원 정도 잡으면 여기서는 이제 음, 기준 경비율로 갔을 때는 납부해야 되는 세액이 사백육십만 원 정도 나와요. 사백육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단순 경비율로 갔을 때는 마이너스 삼십만 팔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세금이 낼 게 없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세금 낼 게 없어요. 즉 결론을 말씀드리면 내가 간이사업자 올해에 사업자를 냈어요. 간이사업자예요. 매출이 사천칠백만 원까지 냈어요. 연간 매출이. 그러면 부가세는 조금 내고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는 안 낸다. 결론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신규 연에만, 신규한 그 연에만 해당이 되는 거고 기존으로 넘어가게 되면 세금 부담이 커집니다. 그거는 나중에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사업자일 경우에는 세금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신규로 하신 분들에 한해, 한한 간이사업자에 한해서만 제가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걱정 안 하시고 사천칠백만 원까지 그냥 매출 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서 간이사업자 신규 하신 분들에 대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운선이었습니다.